네, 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과 댓글 먼저 부탁드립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아무래도 올해 상반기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반도체가 뒷전으로 밀려있는 그런 상황이었겠죠. 미국 증시 같은 경우도 반년 동안 어 이제 고점 돌파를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겠고, 지금 이제 우리나라라고 하던가 유럽 증시의 랠리가 진행이 되게 되면서 어 전 세계 주도 모멘텀인 아이티 모멘텀이 어 잠시 쉬어가는 반년 동안이었습니다. 최근에 엔비디아의 고점 돌파와 함께 국내 증시에서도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사상 최고가 경신 삼십만 원 돌파가 유력한 상황이겠죠. 여기서 이제 이 에이아이 반도체의 주도 섹터 기, 귀환이 어, 임박한 그런 상황으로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 가운데서 지금 이제 에스케이그룹이 집중적으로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 유리기판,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의 상용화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기업이 어떤 것이 있느냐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영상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아이 메모리 시장에 독주를 펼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최신 에이치비엠을 싹쓸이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는 과정에 있어서 글로벌 빅테크들이 자체 에이아이 칩을 개발을 하고 있겠는데, 지금 현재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 싹쓸이뿐만이 아니라 TSMC와 함께 에이아이 반도체에 협력을 하고 있는 부분이 부각이 되고 있겠습니다. 지금 에스케이그룹이 유리기판 첨단 패키징을 선점을 하는 데 집중을 하고 있겠는데, 이 부분을 성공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에이아이 반도체 기술 패권을 확보를 하는 데 성공할 수가 있겠고요. 에스케이씨가 지금 유리기판을 열 배 증설할 계획입니다. 미국 정부 같은 경우도 현재 이제 이 반도체 에이아이 기술 패권을 위해서 에스케이씨 쪽에다가 수천억 원을 지원하기로 결정했다라고 하는 것까지 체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에이아이 삼각동맹, 그 중에서도 이 에스케이그룹의 에이아이 패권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가 에이아이 메모리 시장을 독주를 하고 있겠죠. 삼성전자, 원래 일 위였었던 삼성전자는 마이크론에게도 밀리는 지경입니다. 실제로 지금 D램이나 낸드 같은 경우도 고급형 제품 같은 경우는 SK하이닉스가 탁월하다라고 이제 보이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좀 가격 경쟁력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성능 같은 경우는 SK하이닉스가 이제 어 소비자들에게 선택을 많이 받고 있죠. 그런 과정에서 에이아이 메모리까지 지금 이제 기술 격차가 극명하게 나뉘고 있는 거 주목을 해야 되겠죠. 국내 증시에서 있어서도 이제 주가가 SK하이닉스는 폭등하는데 삼성전자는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이유도 마찬가지이겠습니다. 어 이제 선도 기술인 에이아이 메모리, 그러니까 에이치비엠 쪽에서 삼성전자가 몇 년째 성과를 내지 못하고 어 있는 그런 상황이겠죠. 엔비디아 그리고 TSMC, SK하이닉스까지 이어지는 에이아이 반도체 삼각동맹이 맹위를 어, 떨치고 있겠는데, 최근에 엔비디아가 사상 최고가를 다시 한번 반년 만에 경신을 해주게 되면서 최근에 이제 트럼프 관세 같은 경우도 이제 어 지금 상호 관세 유예가 연장될 수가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 그리고 중동 전쟁 같은 경우도 휴전을 하게 되면서 글로벌 노이즈가 종료가 되고 있겠죠. 이것과 함께 에이아이 반도체 쪽의 모멘텀이 귀환을 하고 있는 거, 이 부분까지 이제 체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반도체는 너무 비싸죠. 수천만 원에서 이제 뭐 암시장에서는 일억에도 넘는 가격에 팔리고 있게 되는데, 이 에이아이 전쟁에서 실제로 빅테크는 아직 돈을 못 벌고 있는데 엔비디아만 돈을 벌고 있다. 실제로 지금 엔비디아의 영업이익률은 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육십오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다. 미친 듯이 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지금 육십오 퍼센트의 영업이익률을 보이고 있는 기업은 뭐 전 세계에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구글이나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테슬라 같은 모든 글로벌 빅테크가 자체 에이아이 반도체 설계를 나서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조만간 이 자체 에이아이 반도체의 점유율이 크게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겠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반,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반도체 점유율은 떨어지게 되면서 최근에 아무래도 엔비디아가 계속 이제 성장성에 대한 의문을 좀, 어, 지금 이제 글로벌 증시 자금들에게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엔비디아의 이 영업이익 육십오 퍼센트의 독주가 어, 지속 가능한 것이냐. 이거 지금 빅테크 쪽에서 자체 반도체 칩 개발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엔비디아 에이아이 반도체도 가격 낮춰야 되니까 이거 안 되는 거 아니냐. 그런 과정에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글로벌 빅테크는 자체 칩을 제조를 하는데 TSMC와 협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삼성 파운드리와 협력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TSMC와 협력을 하고 있다. 삼성 파운드리가 미세공정 같은 경우는 TSMC 쪽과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지금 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 미세 공정을 해봐야 패키징을, 첨단 패키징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가지고 어, 이 반도체 성능이 극명하게 나뉘죠. 그래서 지금 이 삼성전자가 최근 십 년 동안의 파운드리 쪽 시장 점유율이 급락을 하게 됐겠고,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서는 전혀 지금 힘을 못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죠. 그래서 지금 TSMC와 글로벌 빅테크가 제조를 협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 삼성전자에게 정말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서 기회가 있을 것이냐, 어, 굉장히 이제 힘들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TSMC 같은 경우는 파운드리 시장의 유일한 경쟁사인 삼성전자와의 협력을 배제를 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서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는 기존의 컴퓨터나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는 규격이 어, 지금 이제 표준화가 되어 있게 되면서 모든 고객사에게, 뭐 애플에, 애플에게 아니면은 뭐 삼성에게, 뭐 테슬라에게, 뭐 아니면은 뭐 구글이나 메타에게 나가는 메모리 반도체 규격이 대부분 기업들끼리 표준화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 중에서도 어, 좀 차이가 나기는 났죠. SK하이닉스가 어, 굉장히 잘 만들었는데 삼성전자보다 SK하이닉스 메모리 반도체가 좋기는 좋았는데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는 않았었다. 근데 에이아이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중요한 부분으로 흘러갈 수가 있는 게, 이 에이아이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는 어, 워낙 정교한 그런 어, 제조 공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더 이상 메모리 반도체 기업에서 표준적으로 만들 수가 있는 수준을 넘어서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명 이제 뭐 코어 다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 다이를 메모리 반도체에서 못 만드니까 이거를 이제 파운드리를 맡겨야 될 정도로, 그러니까 위탁 제조를 맡겨야 될 수가 있을 정도로 TSMC가 맡아야 될 수가 있을 정도로 이 공정이 너무 미세해져 버렸어요. 메모리 반도체인데도 불구하고. 근데 이거를 TSMC가 지금 삼성전자에게 해주지 않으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가 이 지금 현재 어, 메모리 반도체 코어 다이 이 부분을 TSMC에게 양보를 하지 않기 위해 가지고 이 부분을 어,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삼성전자가 파운드리 경쟁력을 잃어버린 상황에 있어서 에이아이 메모리 같은 경우도 경쟁력이 완전히 없어져 버리게 된 거고, 그래서 이 경쟁력을 좀 찾기 위해서 TSMC와의 협력을 모색하고도 있는데, TSMC는 경쟁사에게 어, 자기네들의 노하우를 어, 들킬 수가 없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메모리는 안 써. 이렇게 해버리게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보이지 않는 기술적 장벽이 쌓여버린 그런 상황이겠고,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아이 메모리의 장기 독주가 전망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심지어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반도체가 빅테크의 자체 칩에게 대체가 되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 글로벌 빅테크의 자체 칩에 들어가는 에이아이 메모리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독주를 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현 시점에서 향후 이제 엔비디아의 그런 대체 가능성이라고 하던가 아니면은 발열 문제 이런 부분들이 부각이 되게 되는 그런 과정에 있어서 성장성이 좀 둔화가 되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티에스엠씨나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 엔비디아보다 낫다, 이런 점유율을 뺏길 가능성이 어 지금 떨어지는 상황에 있어서 장기 독주 체제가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죠. 에이아이 반도체 삼각동맹은 에이아이 반도체 설계 부분부터 공동대응 체계를 구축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시대에서 메모리 반도체를 대량 생산해서 주문형 반도체로 전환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메모리 반도체, 테슬라의 메모리 반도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뭐 오픈에이아이 얘네들에게 들어가는 에이아이 반도체가 이 자체 에이아이 반도체에 최적화가 되어 있는 형식으로 주문형으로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이겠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과정에 있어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아이 메모리가 성능도 경쟁사 대비해서 뛰어난데 티에스엠씨와의 협력 관계가 구축이 되는 과정에 있어서 삼성전자나 마이크론 쪽으로 진입장벽이 구축이 되어버린 그런 상황이겠죠. 여기에다가 이제 유리기판 같은 이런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 기술까지 티에스엠씨와 공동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스케이씨 쪽에서 유리기판을 개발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티에스엠씨가 개발을 하고 엔비디아와 지금 글로벌 빅테크와 티에스엠씨와 같이 공동 연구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 유리기판 같은 경우도 이제 엔비디아 쪽에서 어 뭐 빅테크 쪽에서 전부 다 이 에스케이씨 쪽 거를 쓸 수밖에 없게 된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종합반도체 기업으로서 이 거대한 에이아이 삼각 동맹과 어 나아가서 이제 이 빅테크가 티에스엠씨를 선택하는 이런 모든 것들을 혼자 지금 이제 경쟁을 펼쳐야 되는 그런 상황에 빠지게 된 거죠. 에스케이씨가 지금 세계 최초로 유리기판 양산 공장을 설립을 했죠. 올해 이제 양산 돌입을 하게 됩니다. 미국 정부가 이 지금 양산 공장에다가 수천억 원 보조금을 지급을 하게 되고요. 최근에 이 보조금뿐만이 아니라 자금 조달에 집중을 하고 있어요. 양산 단계에 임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설비를 대폭 늘려야 되겠죠. 연내 이제 에이치피씨, 에이아이 서버, 무선통신 같은 이런 복수 고객사들과의 퀄 테스트가 완료 목표로서 추진이 되고 있겠고, 현재 에스케이씨 쪽에서 추진하는 필름이나 폴리우레탄 같은 이런 저성장 사업 올해 전부 다 구조조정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유리기판 같은 이런 신사업 쪽으로 역량을 집중을 하게 된다.
최근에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SKC 쪽에서 유리기판 대폭 증설을 검토를 하고 있어요. 현재 지금 월 오천 장 규모인데 빅테크의 퀄테스트가 통과가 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최대 오만 장 규모로 열 배 증설 계획이겠다. 이 열 배가 증설이 되게 되면은 SKC 쪽의 유리기판 협력사들의 장비, 소부장이 이런, 어, 공급량이 열 배가 되겠죠. 엄청난 지금 이제 매출 신장 기회를 잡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에스케이씨와 에이엠디 그리고 아마존과의 퀄테스트가 최종 단계 수준입니다. 에이엠디는 지금 현재 유일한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반도체 대항마고요. 아마존은 현재 글로벌 빅테크 중에 에이아이 반도체 개발이 가장 빠른 기업 중에 하나이겠다. 얘네와 지금 유리기판 적용 단계 퀄테스트가 최종 단계, 양상 직전, 어, 단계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빅테크들이 유리기판 선제 적용을 통해서 현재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반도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에 이르는 독점을 뛰어넘겠다라는 전략을 펼치고 있겠습니다. 현재 SK하이닉스는 첨단 패키징의 끝판왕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유리기판을 선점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에이아이 반도체 패권을 확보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글라스 코어 기판을 시작으로서 이 에이아이 반도체 기판의 모든 층을 유리로 전환을 하게 되는 완전한 유리기판까지 제조를 할 계획이겠고요. 에이치비엠의 압도적 일 위를 지키게 되면서 이런 지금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서도 주도권을 확보를 할 수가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겠고, 특히나 이 분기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반도체 우려가 해소가 되게 되면서 하반기 주도 섹터로서 귀환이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미 주가만 놓고 보면은 벌써 귀환했죠. 이에 따라 가지고 이제 SK하이닉스의 첨단 패키징 쪽 투자, 그러면서 유리기판 쪽으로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셔야 되겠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이에스씨입니다. 테스트 솔루션 기업으로서, 어, 테스트 소켓, 어, 제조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얘가 지금 이제 에스케이 쪽으로 인수가 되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현재, 어, 이 아이에스씨가 에스케이그룹의 테스트 소켓을 독점하게 됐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이 가운데서 에이아이 반도체 테스트에 있어서 글로벌 핵심 수혜 기업으로서 등극을 하게 되었고요. 세계 최초로 유리기판 테스트 소켓도 개발을 하게 되었다. 그래서 SKC 쪽과 유리기판을 협업을 하고 있겠고요. 지금 현재 반도체 업계 최상위권의 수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부장 업계에서 영업이익률 이십 퍼센트 넘어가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런 과정에 있어서 이미 지금 이십 퍼센트대 후반의 수익성과 함께 에이아이 반도체 쪽의 어, 판매가 가면 갈수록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일, 이 년 내에 영업이익률 삼십 퍼센트 어닝 서프라이즈 같은 경우도 기대가 될 수가 있겠다. 현재 글로벌 증권사에서도 아이에스씨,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협력관계, 그러면서 에이아이 반도체 쪽에 이런 유리기판 테스트 소켓 개발, 이런 것들 부각이 되게 되면서 에이아이 시장의 핵심 수혜주로서 지금 주목을 하고 있겠다. 업계 최상위권 수익성의 주가의 급등을 기대를 하고 있겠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에프엔에스 테크입니다. 반도체 초순수 설비라고 하던가 웨이퍼 세정 장비를 국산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유리기판 식각공정 장비 개발하고 있어요. 원래 얘가 이제 디스플레이 쪽의 식각 장비 전문 기업인데 유리기판 쪽으로 지금 개발을 하게 되면서 에스케이씨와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씨 미국 유리기판 공장 납품 기대를 하고 있겠고요. 최근 해당 부분 주목을 하게 되면서 외국인이 십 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바닥에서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점, 이 부분도 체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종목들도 체크해봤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어, 좀 실질적으로 계좌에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주요 정보들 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제시해드리기 어려운 급등이나 상한가 기대되는, 어, 정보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단타방 통해 가지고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이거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비츠로테크 이제 이런 종목들 찍어드려서 당일 이제 급등 내지는 상한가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이렇게 이제, 어, 무료로 올려드리거든요. 그럼 이런 종목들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이제 투자하셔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벌어가 본다. 예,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매일 아침 재밌게 단타 참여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해당 이제 단타방 어떻게 입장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급등 타이밍 유튜브 채널 메인 화면 맨 위에 보시면요, T로 시작하는 링크 올려놨어요. 이거 이제 해외 메신저 텔레그램 통해 가지고 올려놓은 거고요. 이거 이제 링크 누르시면은 무료 설치부터 입장까지 전부 가능하시게 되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 나가시기 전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과 댓글 잊지 마시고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좋아요, 댓글 하나하나가 급등 타이밍에게 정말 큰 도움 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면은 급등 타이밍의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